갑자기 시작된 안주 making.
아이야, 끼지를 않게 뭐 또 정신 못 차렸네 이 새끼. 레인지 한번 돌리고 넣었어야 된다. 아니 한참 남았다 이거 왜? 아, 얼굴
아. <laughs> Hey, you man.
오늘 발효한 식빵입니다. 최상급의 식빵이죠. 감바스와 잘 어울리는 식빵입니다. One, two, three, and four, and five, and six.
손 나갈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Three and four. <laughs> Ah, fuck you. <laughs> Stop.
이제 됐다. 치즈 조금만 올리고 이게 조금 더 알싸하게 잡아줄 거예요.
<laughs> 너무 맛있어요. 고기보다.
와, 이거 다 먹어봐야 돼.